에덴팬분사기 사용 방법입니다. 기계 뒷면 상부에 분리 스위치를 눌러서 기계를 오픈합니다. 밑에 보면 건전지 홀더가 있는데 좌측에 건전지 큰 R20 한 개로 한 달간 작동합니다. 좌측에 극성에 맞게 한 개만 끼워 주시면 되겠습니다. 카트리지를 개봉하여 기계 중앙부에 맞추어 끼웁니다. 기계 뒷면 상부에 있는 검은색 스위치를 위로 올리면 팬이 작동하기 시작합니다. 자동 on off 타입입니다. 팬은 돌다 쓰다를 반복하는 제품입니다. 내용액과 건전지는 약 30일마다 동시에 같이 교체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. 향은 약 10여 종류가 있습니다. 이 분사기는 15에서 20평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필요한 곳에 걸어두시면 천연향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에덴의 향기였습니다.